뭔가 노래 부르는 것 같네요. 아, 이것도 잘생겨 나오네. 예, 그래서 한번 요걸로 한번 지금 한번 마이크 비교를 한번 해봐, 해봐 볼게요. 지금 기존에 쓰는 것도 보야 거거든요. 이것도 보야 거예요. 이 마이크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얼마나 잘 들리는지 비슷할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번 바꿔볼게요. 아, 네. 지금 이제 마이크를 바꿔가지고 말을 한 건데,
자, 지금은 마이크를 안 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성패밀리입니다. 아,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마이크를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언박싱도 좀 하면서 어, 예비 유튜버 분들 또는 뭐 영상을 좀 찍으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좀 됐으면 해가지고 제가 지금 어, 한번 좀 찍게 되는 거고요. 우선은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쓰고 있어요. 요거를 핸드폰에 연결해서 쓰는데 어, 요게 좀 불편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 잭도 있어야 되고 핸드폰 어디 거치대 할 때도 매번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싫어가지고 제가 요번에 좀 다른 걸로 지금 한번 이제 구매를 좀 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박스는 요렇게 왔어요. 제가 구매한 거는 어, 보엑스의 에이치라는 모델이고, 어, 우선은 요거를 까기 전에 어, 어떤 거냐면은 그냥 바로 휴대폰에 바로 꽂으면 되는 마이크예요. 한번 보시죠. 한번 이거는 뭐 저도 지금 새롭게 뜯는 거라 봐볼게요. 그러면은 아, 아 우선은 요렇게 왔네요. 박스가 이렇게 왔네요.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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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 <laughs> 뽁뽁이 완충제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가격대가 이만 원 밖에는 사실 안 하는 거여서 참고로 이거 제 돈 주고 사는 거고요. 어, 되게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풀고는 이제 있는데, 아, 보시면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바로 핸드폰에 꽂을 수 있게끔 이렇게 생겼고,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안드로이드에 되는 거랑 그 아이오에스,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아이, 아이오에스에 이제 안, 애플에 되는 거랑 달라요, 이게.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갤럭시 같은 경우 사 핀, 사 핀이고 애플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 다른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어, 요거를 한번 보는 거고, 한번 뜯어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잠시만요. 뭐 당연히 뭐 지금 언박싱 찍고 있는데 당연히 뜯어야죠. 그래서 지금 마이크가 요렇게 생겼는데, 아, 어디 보자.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고, 박스가 나와 있고, 박스 하나 있고, 요거, 요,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어, 영문으로 된 설명서 있네. 뭔가, 뭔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이게 초점을 잘 못 잡네, 카메라가. 어쨌거나 이렇게 돼 있고, 일단 생긴 건 요렇게 생겼네요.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엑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가끔 이거 쓸 일은 많이는 없을 것 같은데 가끔 집에서 이렇게 마이크를 할 때 되게 단순하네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이거 막 따랑 이게 끝인데, 어, 이게 마이크를 없이 찍으면요 소리가 좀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약간 조금 듣기 싫은 소리. 어? 지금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 이 털복숭이를 지금 잭 연결해 가지고 핸드폰에 쓰고 있는데, 이것보다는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를 꽂아서 쓰려고 지금 이걸 구매를 한 거거든요. 물론 이렇게 가까이 되면 좋긴 한데 뭔가 노래 부르는 것 같네. 아, 이것도 잘생겨 나오네. 예, 그래서 한번 요걸로 한번 지금 한번 이 마이크 비교를 한번 해봐, 해봐 볼게요. 지금 기존에 쓰는 것도 보야 거거든요. 이것도 보야 거예요. 이것도 뭐 엠엠원짜리인데 저는 비싼 건 안 사요. 뭐 이렇게 막 음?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 마이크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얼마나 잘 들리는지 비슷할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번 바꿔볼게요. 아, 네. 지금 이제 마이크를 바꿔가지고 말을 한 건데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꼭 핸드폰하고 같이 옆에만 연결되어 있, 있, 있다 보니까 지금 요거 핸드폰 바로 연결 좀 꽂혀 있는 상태고, 아, 보시면은 대충 뭐 사진은 뭐 어차피 아시니까 이거는 털이 이제 있어가지고 바람을 잘 막아주는데 이런 건 잘 모르겠네요. 이게 이거 사실 이거 방송국에서는 많이 쓰던 것 같은데 지금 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이게 빠지나? 아, 빠지네. 약간 이제 털과 이 요거의 차이인데 이게 빠져요, 이게. 오. 자, 아무튼 어쨌거나 한번 제가 한번 일단 들어보고 나서 한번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봐 볼게요.
자, 지금은 마이크를 안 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들어봤어요. 요걸로 말하는 거랑 요걸로 말하는 거랑 지금 이제 이래, 지금 아예 핸드폰 빼고 말하는 거랑 좀 여러분들께 좀 마이크에 대해 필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이거 생각보다 소리 괜찮죠? 이거 저도 생각보다 지금 소리 괜찮아 깜짝 놀랐어요. 오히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까이 돼야지 괜찮은데 조금 이게 단일 지향성, 이게 조금 뭐 옆으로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좀 소리가 잘 안, 안 들어가는데, 무튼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뭐 충분히 지금 이제, 어, 비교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마이크는 일단은 저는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초, 초기에 마이크 없-, 없이 찍었는데 무튼 요것도 나쁘진 않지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휴대폰에 연결 딱 해가지고 여기 보면 사 핀이에요. 보이시지 모르겠지만 사 핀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로 말하는 거예요. 사 핀 자체가. 그래서 여튼 어, 모두 이제 즐거운 영상을 찍길 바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현재 마이크 없이 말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비교하시라고. 네, 끝나겠습니다.